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누가복음 13장 6절부터 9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 버리라. 어찌하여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자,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이 지구 역사의 마지막을 내다보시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여기 7절에서 3년, 이 주님께서 열매를 구하는 마지막 3년을 정하셨는데 이 3년이 바로 2020년부터 2023년, 22년까지 요 3년을 주님께서 마지막 이 열매를 구하시는 마지막 3년으로 정하셨다는 것을 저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 지금 여기에 찍어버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요 찍어버린다 라고 하는 요 말씀은 침례 요한, 다시 말해서 엘리야가 AD 26년도에 마태복음 3장 10절에서 외치기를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으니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서 그리고 불에 던지겠다라고 경고를 하였는데요. 지금 예수님께서 초림하셨을 때에 엘리야가 AD 26년도에 왔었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27년도부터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되는 30년 이때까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때에는 엘리야의 외침이 언제 끝나는가 하면 2022년도에 이제 끝나게 되고, 그리고 2023년도부터는 2026년까지. 자, 요 2023년부터 2026년까지는 두 증인이 활동하는 기간이거든요. 근데 요 두 증인은 예수님께서 활동하셨던 요 기간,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두 증인이라고 성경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7절과 18절에 보시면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께서 두 증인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마지막 때에 도끼가 이게 찍어버린다 라고 하는 이 기별은 2022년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22년도부터 우리가 3년을 앞으로 오게 되면 2021년도 그리고 2020년도인데요. 자, 요 2020년도에 해당되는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11장 54절인데 여기에는 에브라임, 예수님께서 에브라임에 와서 거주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은 에브라임은 열매가 풍성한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열매 맺히는 자들 중에 주님께서 오셔서 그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고, 그리고 2021년도는 주님께서 베다니에 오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베다니라고 하는 것은 가난한 자의 집이다라고 하는 뜻인데 요한복음 12장 1절에 보시면 2021년도는 주님께서 베다니에 오셔서 잔치를 베푸시고 그리고 값비싼 나드 향기름을 예수님의 몸에 발라주시는 해가 2021년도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22년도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시는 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풀무불의 아들인 순찰자, 다시 말해서 나귀의 새끼, 곧 짐을 매는 나귀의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2022년도에 성취가 되는데, 지금 침례 요한이 AD 26년도에 전파할 때에 임박한 진노라고 말하였습니다. 임박한 진노.
그런데 예수님께서 AD 27년도가 되었을 때에는 이미 진노 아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이 AD 27년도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13장 35절에서 너희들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라고 할 때까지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다시는 나를 알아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깨닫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2022년도는 임박한 진노의 해이고, 그리고 2023년도가 되면 이미 진노 아래에 있고, 그리고 2026년도가 되면 진노의 불, 유황불에 다 불타 죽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지금 이 찍어버리려고 할 때에 지금 이 포도원 지기가 말하기를 내가 두루 파고 그리고 거름을 주겠다라고 하는 말을 했는데, 이 두루 파고 거름을 준다라고 하는 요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께서 구체적으로 알아야 여러분의 마음 밭에도 두루 파고 여러분의 마음밭에 거름을 주게 되면 여러분께서 혹 깨닫지 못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면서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회개에 합당한 열매, 자, 침례 요한이 전파했던 것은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인데, 침례 요한이 전파했던 것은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침례 요한은 회개의 물침례를 전파하였고, 그 다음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과 그리고 불로 침례를 주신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고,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할 때에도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전파를 하였습니다. 여러분께서 마태복음 3장 11절에 나타나 있는 내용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지금 두루 파고 그리고 거름을 준다라고 하는 요 말씀을 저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누가복음 13장 8절에 말씀하신 대로 두루 파고 그리고 거름을 준다라고 하는 요 말씀을, 자, 지금 이 땅을 판다라고 하는 표현은 요 똑같은 단어가 누가복음 6장 48절에 나오는데요. 지금 깊이 파서, 깊이 파고 그 주초, 그 기초를 반석 위에 짓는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깊이 판다, 이 판다라고 하는 뜻은, 자, 지금 제가 누가복음 6장 48절을 여기 폈는데요. 지금 집을 지을 때 깊이 파고 그리고 주초를 반석 위에 우리가 그 집을 짓게 되면 홍수가 와서 그 탁류가 그 집에 부딪혀도 그 집은 요동치 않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실 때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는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파야 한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께서 조금만 관심을 갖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자세하고 깊은 내용까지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자세하게 성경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메시지가 이 마지막 때에 전파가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 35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비유를 통하여 창세로부터 감추어져 있었던 비밀들을 너희들에게 알게 하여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가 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 사건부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때까지 정확하게 7030년의 세월이 흘러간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깨닫게 되시면 지금 이 7030이 거문고라고 하는 단어인데, 우리 계시록 14장에 말씀하신 대로 14만 4천인들이 새 노래를 부르게 되는 그러한 역사 속에서 거문고 소리가 난다 라고 하는 말씀처럼 여러분께서 이 땅을 깊이 파고 우리의 기초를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우게 되면 여러분께서 결단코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면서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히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예수님께서 일요일 날, 자, 일요일에 해당되는 연도는 AD 27년임과 동시에, 그리고 이 일요일은 2023년도에 해당되는데, 요 2023년도에는 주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셔서 무화과 나무가 뿌리부터 완전히 말라버리게 되는 해가 된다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자, 지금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거름 주기로 가보겠습니다. 이 거름을 준다라고 하는 이 뜻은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우리 시편 81편에 보시면 시스라, 이 시스라가 기손강에서 멸망을 당하였는데 이 시스라를 죽인 사람은 바락이었습니다. 바락. 근데 이 내용을 여러분께서 읽어보시면은 시스라를 죽인 사람은 어떤 여자가 죽였는데 지금 이 시스라의 군대가 멸망을 당하게 될 때 그 군대의 책임자가 바락이었는데 이 바락은 번개라고 하는 뜻입니다. 번개. 번개. 그래서 시스라가 기손강, 이 기손이라고 하는 뜻은 굽어 있다라고 하는 뜻인데 기손강에서 망하여 거름이 되었다라고 시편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거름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굽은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어떻게 멸망을 시키셨는지를 보여주심으로 그들의 역사가 우리에게 교훈이 되었다, 거울이 되었다, 거름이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 거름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을 기손강에서 죽였는데 엘리야가 이 바알 선지자들을 전부 다 갈멜산에서 끌고 내려가서 기손강에서 그들을 죽였을 때 그들은 거름이 되었다. 또 우리가 우리 열왕기하 9장 여기에 보시면 이세벨이 죽어서 거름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 이세벨은 계시록 2장에도 나오죠. 이세벨의 교훈을 용납하게 되면 너희들의 자녀를 내가 죽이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지금 우리가 아는 대로 엘렌 G. 화잇 여사의 두 아들이 죽었는데 그것도 역시 우리에게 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선지자라 하더라도 이 이세벨의 교훈, 거짓된 교리, 금요 십자가설을 받아들이게 되면 선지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죽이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역사 속에서 거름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깊이 파고 거름을 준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3낮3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께서 깊이 파서 그 말씀을 연구하여 여러분의 믿음이 굳건한 반석 위에 예수님께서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는데 서기 30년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요 진리의 말씀을 여러분께서 확고하게 깨닫게 되시면 결국은 굽은 길, 금요 십자가설을 버리게 되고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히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은 사실상 엘리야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것인데, 왜냐하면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주님의 백성들이 걸어가는 길을 미리 준비해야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면 우리들도 역시 동료 인간들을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깊이 파서 그들에게 먹여주고 또 그들에게 거름, 과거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굽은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어떻게 멸하셨는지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고 그 내용을 그 사람들에게 설명해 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거름을 주게 되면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자기들의 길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결국은 열매 맺는 자들이 늘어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2021년도에 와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올 한 해 그리고 2022년도까지 저희들이 엘리야의 심령을 가지고 여러분께서 속해 있는 교회 또 가정에서 여러분께서 부디 말씀을 깊이 파고 그리고 거름을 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여러분과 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